이번 추석 연휴는 임시공휴일까지 포함해 최대 6일간 이어지는데요. 연휴가 길어질수록 힘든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홀로 계시는 어르신들인데요. 남구 용호동에선 올해도 어김없이 홀로 어르신들을 위한 후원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복지관 마당 한켠에서 송편 빚기가 한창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마련된 체험 행사입니다. 어르신들은 익숙한 손놀림으로 떡을 빚고 팥소를 넣으며 즐거워합니다.
참 영광이죠. 오래간만에 만들었습니다. 한 20년 만에 만들어 봤어요.
다른 한켠에선 친구들과 추억에 남을 즉석 사진도 찍고 건강센터에서 준비한 건강검진은 긴 줄이 생길 정도로 참여가 높습니다. 어르신들은 자원봉사자들의 노래 공연과 손자, 손녀들의 재롱잔치에 흥이 오릅니다. 올해도 지역 주민들과 기업체는 온정의 손길을 모았습니다. 명절 음식으로 구성된 도시락과 과일, 생활용품 등이 든 선물 꾸러미를 받았습니다.
올해 명절이 너무 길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외롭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후원하시는 분들도 또 있으시고 오늘 이렇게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고 공연이라든지 또 우리 아이들 재롱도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고 평안한 그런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지관은 이날 차례를 지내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한 합동 차례상도 준비했습니다. 또 거동이 불편해 참석치 못한 어르신들에겐 직접 선물을 전달하는 등 모두 1,000명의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드렸습니다. 한편 부산에는 지난 7월 기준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시 전체 인구의 21.8%인 73만 3천 명이 있고 이 중 19만 명이 1인 세대로 나타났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